거대한 이 애플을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은 이건희의 이러한 감각, 유연성이라는 겁니다. 그는요, 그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고. 안녕하세요. 주경복티비의 주경복입니다. 이건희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새로운 시야가 필요하지 않을까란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희 에세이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나왔습니다. 이것도 동아일보 칼럼의 연재 형식으로 한 것을 책으로 묶은 것입니다. 이건희가 직접 이렇게 만든 책은 이거 한 권밖에 없다라는 것이 아쉽습니다. 다른 것들도 있었겠지만 잘 정리된 책은, 어, 이거 외에는 잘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건희란 이름으로 검색해 보면 많은 책들이 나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관심을 갖고 적었다는 겁니다. 그가 삼성을 만들어 갈 때 우리나라 정치나 문화 등 모든 면에서 격동기 시절이었습니다. 쉽지 않은 시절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기업을 만들다 보면 좋은 점과 좋지 않은 점이 같이 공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나, 어, 부정보다는 이 긍정이 좋은 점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건희의 무엇이, 어, 지금의 삼성을 만들었을까라는 질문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이건희가 책을 적을 때 해서 지금까지 삼십 년 이상이란 세월이, 어, 대략적으로 흘렀습니다. 기업이나 문화 등, 어, 삼십 년은 결코 적은 세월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적은 글들을 본다면, 그가 적은 그런 글들 속에 있는 근본을 본다면 그가 가진 탁월한 면이, 어, 정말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감대라고 하죠. 이런 공감대도 지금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의 관점에서 그런 공감대 근본을 놓치지 않는 범위에서 새로운 시야로 제가 한번 볼까 합니다. 이건희가 가장 가진 가장 큰 장점 세 가지로 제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시대를 보는 탁월한 감각, 눈. 두 번째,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 세 번째, 완벽을 추구하려는 강한 의지. 이 세 가지가요, 이건희에 대한, 어, 모든 것에 대한 정리고, 그리고 그가 삼성을 만든, 어, 큰 원동력이라고 봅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대를 보는 탁월한 감각, 눈입니다.
이건희는 그 시대에 어, 어떤 무엇을 만들 때요, 최소 십 년 후를 내다보고 어, 선택을 했다라는 겁니다. 반도체가 성공을 해서 삼성이 이렇게 되었다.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 이상의 것들을 어떻게 해요? 같이 보았기 때문에 그 반도체가 삼성을 만들어 내었다는 겁니다. 그가 말하기를요, 기업은 종합예술, 오케스트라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각 부서마다, 각 역할마다 일괄적으로 균형 있게 돌아가야지 잘 돌아간다 라는 그런 말이죠. 한쪽만 너무 치우쳐도 안 되고 모든 것이 조화롭게 잘 돌아갈 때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가요, 한 준비 중에서 가장 큰 준비는요, 이 임원진부터 변화를 시도했다는 겁니다. 그가 가진 강력한 카리스마로요, 어, 강한 교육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육이요, 결코 쉽지 않아요. 이게 이, 거기에 뭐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죠. 이, 이것이 되고 나서 그 다음 다른 변화를 추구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먼저 자신부터 변했고, 그 다음 자신의 밑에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변화를 시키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삼성이라는 전 직원들을 어, 변화시키려고 노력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입니다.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물건, 기업, 모든 것도 완벽할 수는 없어요. 이 어떤 물건을 내놓아도요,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어, 하지만 이건희는 어떻게 해요? 이런 완벽을 만들기 위해서 어, 그가 가진 유연성이 굉장히 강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가 가진 그 유연성이 어디에서 왔는가? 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죠. 그 유연성은요, 그가 가진 철학적인 사고, 많은 독서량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겁니다. 즉, 생각하는 힘이죠. 생각하는 힘. 기업이나 어떤 씨이오들을 그 공부를 좀 하거나 책을 읽다 보면은 공통적인 주제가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생각입니다. 생각하는 힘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이 삼성이라는 브랜드, 뭐 갤럭시라는 브랜드의 혁신을 만들었죠. 그게 막강한 그 상대가 누구였습니까? 애플을 상대로 이 정면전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이건희가 있을 때 소니 얼마나 컸습니까? 소니를 이긴다는 거 상상도 못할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니를 넘어섰고 애플 얼마나 큰 기업입니까? 그 애플을 상대로 정면 승부를 했다라는 겁니다. 정면 승부를 하되 유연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업이란 세계가요, 죽고 죽이는 이런 게 굉장히 강한 세계이기 때문에 그 유연성을 놓치면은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유연성을 끝까지 잘 잡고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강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요, 이 애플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요, 애플의 특징 하면은 새로운 혁신입니다. 그 산업 문화를 결국은 이끌어가는 그런 강한 힘이 있고요. 그리고 애플이 무엇이든 시작하면 결국은 다른 것도 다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애플의 특징입니다. 이게 애플이 결국 모든 것을 바꾸어 나가는 힘이 있죠. 이 그러면 그 애플이 이런 힘이 어디서 오는가 하면은 어, 가지고 있는 그 애플만이 가지고 있는 창의성과 독창성에 있다는 겁니다. 애플은요, 또 특이하게 한 템포 늦게 가요. 이게 한 템포 늦게 가는 듯 하나 시간이 가면 가장 먼저 가 있는 곳이 어디인가 하면은 애플입니다. 그리고 애플은요, 두 가지가 공존해요. 불편하다, 편하다. 편하다, 불편하다. 이것이 같이 공존하는 참 묘한 어, 곳입니다. 이, 그리고 특징이요, 기존에 있는 것을 그 활용해서 새로운 것을 재창조하는 힘이 강합니다. 무엇을 개발하고 이런 것보다도 기존에 있는 것을 어, 활용해서 재창조하는 힘, 만들어내는 힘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 기존에 있는 것이라면은 어, 결국 사람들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쉽게 어, 잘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사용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결국 그곳에 계속 머물게 되고요. 그리고 완벽이라는 거, 이 제품의 어떤 그런 이 완벽성도 참 좋다는 겁니다. 그게 요즘에 이 삼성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 하면 저는 이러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이, 그래서 삼성이요, 참 이런 것에 대한 본질을 바로 찾지 않으면 참 어떻게 될까, 예, 그런 생각을 또 많이 해봅니다. 이, 그러면 애플의 혁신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없애는 거예요. 없애는 거. 기존의 것을 자꾸 덧붙이는 것보다 없애는 거죠. 마이너스 하는 거. 이, 이런 애플의 철학과 사상이 어디에서 왔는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 철학과 사상은요, 이 인문학, 철학이죠. 그런 인문학에서 시작되었고, 그것이 과학이라는 것을 기술을 발달시키되 그 본질을 놓치지 않는 강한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런 부분을 보고 애플을 봐야지 애플을 좀 더 자세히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오는 어떤 힘, 에너지죠. 이런 강력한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본질을 놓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인재를 포섭하고요, 인재를 활용하는 힘이 아주 강하다는 겁니다. 이건희에게도요, 이런 감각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결국 유연성이거든요. 이, 이건희도요, 인재를 포섭하고 활용하는, 집중하고 투자하는 것에 굉장히 사활을 걸었다라는 거죠. 이, 그래서 그것이 되니까 어떻게 해요? 기술력이라는 것들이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건희도요, 그, 그가 가진, 그가 쓰는 글들을 보면 동양 철학에 대한 이야기가 많고, 그리고 접목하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고, 손자병법에 대한 말과 인용, 이 기업을 어떤 전투, 전쟁이라는 말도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도 철학, 인문학을 바탕으로 이런 과학까지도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강한 에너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건희를 봐야 됩니다. 그가 가진 최대의 장점이 뭐죠? 이런 인문학, 힘, 생각하는 힘이죠. 그 생각이 어떻게 해요? 은둔의 고수라고 우리가 말을 하고, 그런 그가 가진 이런 철학적인 사고, 힘, 생각하는 힘, 힘을 가지고요. 그는 과학에서도요, 이 여러 가지 기업의 그런 물건에서도 많은 질문과 함께 스스로 답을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요, 지금 애플, 예전부터 올라오는 애플이랑 비슷하게 같이 갔다라는 거죠. 이건희 또 이런 힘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충분히 생각하고 고민해서 찾은 답은 어떻게 해요? 강력한 결단력과 함께 강하게 밀고 나가는 그 힘도 아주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 시대에는요, 이것이 굉장한 모험이었지만 그는요, 그냥 밀고 나갔던 겁니다. 이, 이 거대한 이 애플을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은 이건희의 이러한 감각, 유연성이라는 겁니다. 그는요, 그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고, 임직원들도 그들이 해야 할 일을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고 정확히 짚어 주었고 이런 중심을 잡아 주었기 때문에 이 모든 그 힘들이 하나로 뭉칠 수가 있었고, 그 뭉치는 힘이 어떻게 해요? 강력한 에너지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참 이런 강력한 에너지가 어떻게 해요? 거대한 삼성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려는 강한 의지. 어, 이것이 제품을 만들어내는 힘이었습니다. 이게 결국은 분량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 그 강한 의지라는 겁니다. 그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요, 완벽해지려고 노력을 했고, 임원진들에게도 요구를 했고, 그리고 직원들에게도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그게 더 중요한 것은요, 먼저 솔선수범했다라는 겁니다. 이 어린 왕자의 그런 책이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이들이 읽었고 그 많은 많이 팔렸지 않습니까? 이, 이, 그, 그 어린 왕자를 지은 생테쥐 페리의 명언이 있습니다. 참 좋은 말입니다. 완벽은 무엇 하나 덧붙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완벽이 무엇인가 하면요, 무엇인가 붙인다라는 것보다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어떻게 해요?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 이러한 철학을 실천하는 곳이 애플이고요. 그리고 이건희도요, 결국은 이런 사상을 가지고 만들어냈던 제품들이 어떻게 해요? 삼성의 막강한 브랜드였고 힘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건희도요, 철학 속에 이러한 면이 있었고 어떻게든 뺄 것이 없도록 그 결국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파악해서 그 제품들마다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도록 만들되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유연성 있게 접근했다라는 겁니다. 동양 최고의 학문을 우리가 뭐 공자, 논어라고 하죠. 논어를 읽어보면요, 굉장히 심플해요. 그러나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심오한 뜻이 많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심플하게 만들어내는 것, 더 이상 뺄 것이 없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실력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완벽이라는 것입니다. 이건희는요, 그 시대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내었고, 완벽을 만들기 위해서요. 그런 완벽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 정석으로 기초부터 다듬어 가서 체계적으로 만들어 갔다라는 겁니다. 임원진부터 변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바꾼 후에 새로운 상품을 도전해 나가 만들었고, 그리고요, 그 제품도 완벽할 때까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용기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이건희를 다시 재조명하면서 참 우리 자신도 이런 감각, 눈을 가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